안녕하세요, 고객님. 와이카트 여행사 테마 상품 등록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해서 관리자에 접속합니다. 쇼핑몰 관리의 상품 관리 상단에 상품 등록 버튼을 눌러주면 상품 등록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제일 먼저 분류 관리에서 추가해준 기본 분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스킨 설정에서 차량 대여 상품은 테마 버스 렌트 01로, 일반 여행 상품은 테마 투어 01로 스킨을 설정해주는데 이때 PC와 모바일 모두 동일한 스킨을 적용해줍니다. 그리고 기본 정보 영역에서 상품명, 기본 설명, 상품 유형 등 정보들을 입력해주고 상품 유형 아래의 예약 가능 이전 날수에서 출발일 며칠 전까지 예약이 가능한지 이전 날수를 설정해줍니다. 다음으로 상품 요약 정보 영역에서 상품군을 선택해줍니다. 차량 대여 상품은 자동차 대여 서비스 렌터카로, 기본 여행 상품은 여행 패키지로 선택해줍니다. 상품군을 선택하고 나면 세부사항 리스트가 자동으로 변환됩니다. 상품의 기본 세부사항들을 입력해주고 출발 최대 인원과 최소 인원을 반드시 설정해줍니다. 다음으로 가격 및 재고 영역에서 상품의 기본 판매 가격을 설정해줍니다. 하단의 상품 선택 옵션란에는 고객 유형, 출발일 등 상품 구입 시 필수 선택해야 하는 사항들을 추가하는 곳으로 여행 상품은 출발일을 반드시 추가해야 합니다. 각 항목은 콤마로 구분하고 보시는 것과 같이 고객 유형은 출발일보다 상위에 추가해야 합니다. 선택 옵션 타이틀과 항목을 추가하고 옵션 목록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버튼을 눌러주면 아래의 리스트가 생성되는데 여기서 선택 옵션에 따른 추가 금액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추가하는 금액은 상품의 총액이 아닌 기본 판매 가격에 추가되는 금액이며 사용 여부 항목을 통해 적용 또는 해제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품 추가 옵션입니다. 상품 추가 옵션란에는 숙박 유형, 출발지 선택 등 필수 선택사항은 아니지만 상품 구입 시 추가적으로 선택 가능한 옵션들을 추가하는 곳입니다. 선택 옵션과 동일하게 각 항목은 콤마로 구분합니다. 추가 옵션 타이틀과 항목을 추가하고 옵션 목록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버튼을 눌러주면 아래의 리스트가 생성되는데 여기서 추가 옵션에 따른 추가 금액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추가하는 금액은 상품의 총액이 아닌 기본 판매 가격에 추가되는 금액이며 사용 여부 항목을 통해 적용 또는 해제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등록입니다. 상품 이미지는 최상단의 대표 이미지를 포함하여 최대 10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모든 항목들을 설정해주고 우측 상단의 확인 버튼을 눌러줘야 상품 등록이 완료됩니다.